할렐루야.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기독교는 모든 사람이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말합니다. 이 근본적인 죄의 시작은 아담의 타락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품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끝없는 방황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이 기록된 목적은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목적을 전하기 위해 사도 요한은 1장부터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빛. 요한은 주님을 생명의 빛으로 설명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말씀과 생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전하는 일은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선택이 아니라 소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당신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 또 방황하는 자에게 완전한 길을 알려주는 것, 이러한 것들은 주님의 자녀들에게는 선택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을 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주님이 빛으로 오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분이 오신 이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면 하나님을 모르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불쌍하고 또 안타깝게 여겨지는 것이죠. 왜 세상이 예수님을 부인할까요? 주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전할 때 왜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듣기 싫어할까요? 그것은 복음이 전해질 때 자신의 죄악도 함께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빛이 오면 어둠이 쫓겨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복음을 거부하고 부인하는 것이죠. 죄의 문제는 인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의 빛, 생명의 빛으로 보내신 것이죠. 생명의 빛으로 오신 주님이 이 땅에 말씀으로 오셨습니다. 말씀으로 오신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통해서만 비로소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침례 요한은 이 생명의 빛에 대해 증언하기 위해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복된 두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과 복음을 증거하며 사는 삶일 것입니다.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면 그 지식적인 내용을 수용하거나 인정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삶의 방식으로 드러납니다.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삭개오의 이야기, 또 눈을 뜨고자 주님의 자비를 구했던 바디매오, 겁쟁이였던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그들 모두는 빛 되신 주님을 경험하고 삶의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고 천국은 그러한 자들에게 허락된 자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이죠. 생명의 복음의 길을 전하는 것은 제자들에게는 선택이 아니라 삶입니다. 우리는 주님 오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 이 생명의 빛을 전해야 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